사마귀들은 대체 뭘 먹고 사는 거죠?
초파리입니다.
초파리 어디 있나요?
바로 이 통에 있습니다.
진짜네요. 초파리가 그득그득하네요.
네.
이 초파리를 직접 키운 건가요?
산 겁니다.
샀다고요?
네.
저 초파리 이름은 뭔가요?
작은 흔적 초파리.
보통 집에서는 이런 초파리가 나오면 이 초파리를 어떻게 잡을까 약을 사고 막 그러는데 아기 빡조님은 초파리를 키우고 있네요.
네. 겨우 산 거죠.
산 거죠?
응.
이 초파리를 사마귀한테 하루에 몇 마리 주는 거예요?
전 잘 모릅니다.
보통 한두 마리 정도 주는 것 같네요.
응.
누가 주는 거죠?
빡조입니다.
빡 주어 준다고요?
네.
아빠 준 적 없는데.
그건 비밀입니다.
<laughs> 엄마예요.